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네, 추운 겨울, 네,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자, 오늘도 네, 영신다육 화분 올라가 봅니다. 처음에는 요거는 어디 분이라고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마 아실 거예요. 세일을 못하게 돼서요. 근데 오늘 제가 세일해 드리려고 이거 몇 가지만, 하나, 둘, 셋. 네, 거의. 자, 얘는 요렇게 멋지게 생겼죠. 네, 얘가 지금 16.5cm, 17cm가 다 돼요. 그 다음 높이는 11cm 좀 못 됩니다. 자, 얘는 5만원짜리인데 오늘 4만원에 갑니다. 네, 수제화분이고요. 4만원에 가고, 또 자, 얘도 센티미터가 캡처해갖고 사진 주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할게요. 18cm고요. 그 다음에 이거 11cm. 네, 똑같은 것 같아요. 위에 거나 얘랑 거의 얘네들은 3개 각각 4만원씩에 판매하겠습니다. 둘, 세 번째. 너무 멋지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각각 4만원씩입니다. 5만원짜리. 자, 얘는 20cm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다섯 개 있네, 이게. 자, 얘네들은 너무 멋지죠? 원래 6만원짜리인가, 얘가? 하여튼 4만원씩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다 멋있어요. 이거 4만원씩 갑니다. 자, 얘는 20cm고 3개밖에 없어요, 얘도. 높이가 11cm, 얘도 똑같네. 자, 얘는 45,000원에 갑니다. 45,000원, 3개밖에 없어요, 얘도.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창 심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안에는 좀 지저분한데요. 노지에 나눠서 이렇게 좀 지저분합니다. 그건 이해하세요. 네, 그래서 세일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자, 얘는 엄청 큰 아이입니다. 얘는 21cm 가고요. 높이는 15cm. 21cm, 높이는 15cm. 네, 물구멍도 엄청 큽니다. 자, 생김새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할게요. 이렇게. 제가 번호가 없어가지고. 네. 자, 얘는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원래 단가가 홀 비싼 거 아시죠? 네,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자, 도핸드본. 자, 이렇게 해서 세일해 드리고요. 자, 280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고려화분이고요. 가로가 14, 높이가 21.5, 35,000원짜리 32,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얘는 세일 안 했는데 처음으로 세일합니다. 자, 이렇게. 이게 지금 6개밖에 없는데요. 색깔은 이렇게, 농분이에요. 위에는 정사각형이고, 네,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햇빛이 떠가지고 저 색깔이, 이 색깔이 두 개 있고, 이 색깔이 검정 톤 나는 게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요 색, 빨간색도 아니고 주황색도 아니고 이 톤 나는 애가 두 개 있고 그럽니다. 6개예요. 자, 280번 가로가 14, 높이가 21.5, 35,000원짜리 32,000원에 갑니다. 281번 가로가 7.5, 높이가 9.5, 3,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박스에가 많이 있어요. 많이 있나? 다 뺐나? 네, 이렇게 3,000원짜리 색깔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게 분홍색 톤 나는 거, 노란 거, 하늘색, 녹색, 빨간색도 있던데 하늘색 이렇게. 자, 281번 가로가 7.5, 높이가 9.5, 3,000원짜리야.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색깔은. 자, 282번 가로가 10, 높이가 10, 8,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얘는 수제화분이고요. 네. 사각이고, 네. 꽃무늬도 하나 있네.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요. 다 조금씩 모양도 틀리고요. 거의 비슷비슷한데. 자, 282번 가로가 10, 높이가 10, 8,000원짜리 7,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283번, 자, 가로가 17, 높이가 14.5, 16,000원짜리 14,000원 세일합니다. 얘는 정사각형이고, 제가 왼손을 다쳐갖고 손을 못 써요. 좀 무게감이 있어요. 얘는 정사각인데 엄청 크고 좋기는 합니다. 자, 무게감 조금 있긴 있네요. 하얀색, 녹색, 하늘색, 분홍색, 이 색은 뭔 색이라 해야 될까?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자, 283번 가로가 17, 높이가 14.5, 16,000원짜리 14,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284번 가로가 15, 높이가 16.5, 15,000원짜리 13,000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가벼워요. 네, 이렇게 농분이고, 위에가 정사각. 자, 색깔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빨간색, 하늘색, 노란색, 분홍색, 녹색.
자, 284번 가로가 15, 높이가 16.5, 15,000원짜리 13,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다나공방은 원래 세일 못하게 돼 있는데 제가 오늘은 1,000원씩 빼드렸어요. 예, 1,000원씩만 세일해 드릴게요. 285번 가로가 10, 높이가 10, 11,000원짜리 10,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5개 이상 하시면은 <laughs> 네, 이렇게 택비가 없습니다. 5만원 이상은 택비가 없는 거 아시죠? 네. 가로가 10, 높이가 10, 만원짜리, 네, 11,000원짜리 만원에 세일하겠습니다. 286번은 가로가 5, 높이가 6, 4,000원짜리입니다. 얘는 정사각인데요. 이렇게 작아요. 콩분이에요, 콩분. 근데 이런 콩분 만들기가 더 힘들어요. 이 큰 것보다. 그래서 콩분들이 좀 비싼 것 같아요, 가격이. 색깔은 여러 가지 있어요. 이렇게. 자, 286번 가로가 5, 높이가 6, 4,000원짜리입니다. 287번은 가로가 13, 세로가 9.5, 높이가 8.5, 12,000원짜리 만원에, 11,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흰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이렇게 저 밑에 네, 색깔. 자, 287번 가로가 13, 세로가 9.5, 높이가 8.5, 12,000원짜리 11,000원에 갑니다. 어떤 분이 다나공방 세일 안 하나요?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1,000원씩 세일해 드립니다. 288번 가로가 19.5, 세로가 10, 높이가 11, 2만원짜리 19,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거는 직사각형이고 코너나 모둠이나 아무거나 이게 물구멍도 두 개가 나 있어요. 예. 이거 진짜 이 정도 크기에 19,000원이면 수제화분이 정말 싸요. 제가 이거를 만들어 봤는데 하루에 6개? 3일 동안 만들었어요. 6개를. 이 정도로 진짜 수제화분이 이 정도 19,000원이면 엄청 싼 겁니다. 288번, 자, 2만원짜리 19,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289번도, 네, 가로가 13, 높이가 12, 18,000원짜리 17,000원에 갑니다. 자, 정사각이고요. 다나공방치. 네, 엄청 멋진 화분이죠. 네, 요렇게. 창 중품용도 심어도 돼요. 왜냐면 뿌리가 들어가면 앞으로 조금씩 이렇게 나와도 창은 멋들어져요. 네, 이렇게 사각 진열하시면 됩니다. 자, 흰색도 밑에 있고요. 분홍색은 없나? 분홍색은 안 보인 것 같습니다. 자, 289번 가로가 13, 높이가 12, 18,000원짜리 17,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290번은 왜 세일을 많이 하냐? 얘도 노지에 있어서, 네, 안에가 좀 지저분해요. 그러니까 뭐 안에 흙 들어가 버리니까 지저분한 건 상관없겠죠? 엄청 큽니다. 자, 이 가로가 24, 높이가 14.5, 6만원짜리 5만원에 세일합니다. 엄청 커요.
이렇게 크고, 5만원에 팔지 말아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자, 그래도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5개 있어요. 자, 5만원씩에, 네, 하나에 엄청 크고 넓고 24cm면 창 대품, 네, 심어도 될 크기예요. 이렇게 멋진 화분이 5개 돌았습니다. 자, 290번 가로가 24, 높이가 14.5, 6만원짜리 5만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엄청 많이 하죠, 이거는. 자, 291번 가로가 13, 높이가 9.5, 14,000원짜리 12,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요거는 1,000원만 해준다 했는데 2,000원에 세일했네, 이거는. 이거. 자, 이렇게 해서 하늘색, 분홍색, 흰색, 검정색, 네, 다나공방은, 네, 꽃무늬가 조금씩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너무너무 이쁜 화분. 자, 291번 가로가 13, 높이가 9.5, 14,000원짜리 12,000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신다육, 네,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신다육, 네, 봄부터는 우리도 실방을 할 겁니다. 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